안녕하세요. 대박차트연구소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자, 소니드 님이 문의하신 내용입니다. 자, 이 수식으로 검색식이 가능한지 보아주세요 했는데, 저 highest high, 자, 이 기준선이죠. 일목 기준선입니다. 요, 요 빨간 선이 요 선 있죠. 요거 요게 일목균형표 기준선 수식입니다. 자, mid period가 이십육이죠. 보통 기준선으로 할 때 이십육, 이십육 일간의 고가, 최고가와 이십육 일간의 최저가의 중간값, 이십육 일 동안의 최고가, 최저가의 중간값을, 중간값이 그러니까 평균이죠. 평균. 평균이 볼린저밴드 삼십에 일 점 팔을 돌파할 때, 돌파할 때 이 검색식이 가능한지 지금 문의를 하셨습니다. 평균이 볼린저 상한선을 넘어선다는 소리죠. 자, 검색식은 뒤에 알아보고, 자, 차트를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저, 요. 자, 자, 차트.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 여기 이 빨간 선이 일목 기준선입니다. 일목균형표 기준선. 그리고 파란 선이 볼린저 상단. 자, 조금 전에 했던 거죠. 평균값 이십육 일 고가와 저가의 평균값. 자, 그게 일목 기준선이 이렇게 상단선을 돌파할 때 화살표가 이렇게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자, 대아티아이. 자, 동국홀딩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동국홀딩스도 여기서 나오죠. 상한가 간 종목 동국, 요, 여기 여기 딱 올려놓겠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 아우딘퓨처, 아우딘퓨처도 여기서 나오죠. 자, 여기서 나옵니다. 파멥신, 파멥신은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나오고, 씨비아이, 씨비아이도 여기서 나오죠.
다산 네트워크, 다산 네트워크는 점상 갈 때 나왔고, 모헨즈, 모헨즈도 여기서 나오죠. 자, 상승, 샘표식품, 샘표식품도 나오고, 동국제강은 백광산업, 백광산업. 자, 조선내화, 조선내화, 대아티아이는 아까 했죠. 대아티아이, 알비케이그룹, 자, 이렇게 나오고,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화살표가 여기서 나오네요. 여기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살표 나오는 거는 이런 식으로 알아볼 수 있겠고, 자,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과정은 필요합니다. 그죠? 알고 계시는 분들은 스킵하시면 됩니다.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자, 이 지표, 이 두 가지 지표, 지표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선, 파란 선. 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새로 만들기 하시고, 지표명은 뭐 마음대로 적어 주시면 됩니다. 기준선이 일목 기준선이 비비 상단 돌파 이런 식으로 적어 주시면 되고, 자, 수식, 자, 요거 수식 일의 기준선, 일목 기준선입니다. 그리고 수식 이에는 비비 상단, 수식 삼에 사, 오는 없고 지표 조건 없고, 라인은 기준선은 빨간색 이 포인트, 비비 상단은 파란색 이 포인트 이렇게 하시고, 스케일은 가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표가 만들어졌죠. 두 개는 만들어졌고, 자, 아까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자, 화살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하시고 수식관리자. 자, 화살표는 신호검색입니다. 신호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 하시고, 검색명은 아까, 아까하고 같이 일목 기준선이 비비 상단을 돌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저는 있으니까 여기 수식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상은 초록색 매수, 뭐 색상은 마음대로 여러분들이 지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지표 변수 설명은 없고 확인 누르시면은 화살표도 자, 자 이렇게 하면 됐고, 자, 이 화살표 두 개가 나오는 거를 저 문의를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 두 개 나오는 거는 그냥 이 신호 검색에서 화살표 계속 찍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계속 찍으시면 됩니다. 찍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 겹치기 이게 체크를 풀어 주셔야 됩니다. 이 겹치기 해 놓으면은 한 개밖에 안 뜹니다. 한 개밖에, 아무리 찍어도 한 개만 뜨죠. 한 개만 뜨죠. 그러니까 요거를 풀어 주셔야 됩니다. 겹치기를. 안 겹치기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두 개가 뜹니다. 세 개, 네 개 이렇게 뜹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요거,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신호검색 화살표 겹치기에 이 체크를 풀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이 원하는 숫자대로 나옵니다. 이게. 자, 검색식은 이건 키움에서는 안 됩니다. 이게 키움에서 지표 간 비교 기능이 없습니다. 키움에서는. 이 지표와 위에 파란색 지표와 빨간색 지표를 비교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키움에서는. 지표 간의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키움에서는 이 검색식이 안 되고 대신증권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대신증권에서 이까지는 표준 양식입니다. 표준 양식 요까지는 P까지는 위에서 P까지는 표준 양식인데, 이 장이 끝나고 난 뒤는 여기 종가 부분 십 퍼센트 이하 조건하고 체결 강도 백 퍼센트 조건 요 세 개는 체크를 풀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검색이 됩니다. 이 체크를 해 두시면은 십 퍼센트 이상 종목은 안 나오겠죠. 그렇게 검색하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체결 강도를 풀어 주셔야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자, 대하 티아이 나왔죠. 아, 일단 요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까지는 표준 양식이고, 요거는 이제 일목균형표 기준선이 볼린저 상한선을 돌파한다. 자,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누르시면은, 자, 여기, 자, 요 더블 클릭하시면은 가격 지표간 비교 보이시죠? 가격 지표간 비교. 가격 지표간 비교를 여기다 치시는 겁니다. 여기 가격 지표 이렇게 치시면 가격 지표간 비교가 뜨죠. 요거를 누르시면은, 자, 일목균형표, 여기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이 볼린저 삼십에 일 점 팔, 삼십에 일 점 팔 하시고 단순, 단순 대표값으로 해야 됩니다. 대표값으로 해야 고저종 나누기 삼, 고가, 저가, 종가 나누기 삼을 한 개 대표값이거든요. 고가, 저가, 종가 나누기 삼. 여기 보시면은 계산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일목균형, 자, 여기 보시면은 함수에 수식관리자, 여기 함수에 보시면은 일반 함수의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은 이 가격을 고저종 나누기 삼으로 했습니다. 키움에서. 키움에서도 그렇고 저, 저 대신증권에서도 대표값으로 보통 하거든요. 평균. 그러니까 가격의 평균을 가지고 볼린저 밴드를 만듭니다. 가격의 평균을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대신증권 여기서 대표값을 하는 거죠. 종가로 하면은 종가에, 종가만 가지고 지금 볼린저 밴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종가로 안 하고 대표값을 맨 밑에 대표값 있죠. 대표값으로 하고 요 전환선 구, 이십육, 이십육, 오십이, 이십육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기준선이 상한선을 상향 돌파. 요거 하나가 없기 때문에 요 금지, 요 식 하나가 없어서 키움에서 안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 일, 일 주기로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냥 넣은 겁니다. Parabolic, parabolic이 보다 종가가 크라 이 소리입니다. Parabolic은 여기서 에스에이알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parabolic 에스에이알 나오죠. 여기서 영 점 영이, 영 점 이 고가 저가 이렇게 하시고 종가가 주가 비교해서 주가 비교해서 영 점 영이, 영 점 이 종가가 parabolic보다 같거나 크라. 이렇게 하면 parabolic 위에 있는 게 나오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요 두 개가 이제 추가된 겁니다. 표준 양식에서. 표준 양식에서 두 개가 추가돼 가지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대아티아이 조선내화 한번 보겠습니다. 대아티아이는 아까 했죠. 했고, 조선내화. 조선내화도 여기 뜨죠. 그리고 풀무원 삼영 이엔씨. 자, 삼영 이엔씨. 삼영 이엔씨도 이렇게 뜨죠. 풀무원, 풀무원도 여기, 자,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검색식을 이렇게 대신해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신증권이 또 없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스트레이더, 자, 예스트레이더 어, 편집기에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수식은 넣어주시고, 어, 파워 검색, 파워 검색에서 자, 순위 조건 이백 종목으로 했고, 요 시장 검색해 보시면은 있습니다. 순위 검색 여기 있죠. 이백 종목, 거래대금 이백 종목, 이거 또는으로 묶고, 그 다음에 주가는, 주가는 여기 가격대별 주가 있죠. 가격대별 주가는 천 원에서 오만 원. 그리고 전일 동시간 대비, 전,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여기 있죠. 요거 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하고, 자, 방금 여기, 여기 language에서, language, 예스 language에서 만든 요 수식 있죠. 일목 기준선 비비 상단 돌파. 요거를 수식 검증하면은 저장이 되거든요. 저장이 된 거를 여기서 기술적 지표에 보면은 일목 기준선 비비 상단 요 일목, 일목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요거를 추가를 시켜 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최소 기간을 오십 봉으로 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검색 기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평선이나 이런 거는 과거의 데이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목 기준선은 이십육 일간이죠. 그리고 볼린저 지금 상단선은 삼십 일, 삼십 일 동안의 볼린저 상, 상단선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오십 봉 정도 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를 오십 봉 정도 참조를 해야 거기 선이 나오겠죠. 그리고 밑에 parabolic도 오십 봉으로 했고, parabolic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주가 parabolic보다 큰 종목 여기 있죠. 주가 parabolic보다 큰 종목 요겁니다. 요거 해가지고 A 또는 B and C, D, E, F 이렇게 해가지고 자, 검색하면은 뭐 거래량으로 이 소팅하면은 대아티아이 나오죠. 풀무원도 나오고 삼영이엔씨도 나오고, 방금 여기 대신증권에서 했던 거하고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대아티아이 조선내화는 안 나오네요. 안 나오고 풀무원 삼영이엔씨는 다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스 트레이드 파워 종목으로 검색도 가능합니다. 자, 이거 뭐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거를 쓰시든지 쓰시면 됩니다. 그래, 그래 놓고 뭐 키움에서 지표 보고 요렇게, 요렇게 줄여 가지고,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은 이 점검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자, 이렇게 지금 됐죠. 자, 마무리하자면은 소니드님이 말씀하신 검색식이 가능한지 보아주세요. 자, 요, 요 수식으로 어, 자, 신호, 지표도 만들어 봤고, 빨간선, 파란선 만들었고, 화살표, 신호수식, 신호화살표도 만들어 봤고, 검색식은 대신증권에서 만들었습니다. 대신증권도 지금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켜기가 그런데, 대신증권도 만들어 봤고, 저 예스에서, 예스트레이더에서 파워 종목으로 검색도 해봤습니다. 자, 됐죠? 자, 자, 오늘은 소니드, 소, 소니드님이 말씀하신, 어, 수식으로 검색식, 화살표, 지표, 그리고 예스트레이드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